모싯대는 초롱꽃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모싯대라고도 합니다. 산지에 다소 그늘진 곳에서 자라며 우리나라 전역에 분포하고 있지요. 줄기는 곧게 서며 높이 40 내지 100cm로 자랍니다. 뿌리는 도라지 뿌리처럼 굵게 자랍니다. 8월에서 9월에 자주빛으로 피는데 희게 피는 흰 모싯대도 있습니다. 종처럼 생긴 꽃이 아래를 향해 피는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연한 부분과 뿌리를 나물로 먹으며 꽃을 보기 위해 관상용으로 심기도 합니다. 뿌리는 거담제, 해독제 등으로 민간요법으로 이용됩니다. 저희 정원에는 흰 모싯대가 자라고 있는데요. 한 해 동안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노지월동을 잘하는 야생화 모싯대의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잎을 하나씩 둘씩 펼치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으로 자랍니다. 키가 꽤 크게 자라는 모싯대라 위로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키가 너무 크게 자라서 쓰러져서 지주대를 해주었습니다. 계속 잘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쭉쭉 자라고 있습니다. 꽃대가 올라왔죠. 이렇게 꽃이 조랑조랑 많이 피기 때문에 꽃대에 많은 봉우리들이 달려 있습니다. 모싯대는 꽃이 되게 자주빛인데 저희 정원에 있는 모싯대는 흰색으로 피는 모싯대라 이렇게 흰색 종 모양의 꽃이 피었습니다. 꽃줄기에 이렇게 조랑조랑 달려서 피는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흰색으로 피는 것도 있고 또 연한 자주빛으로 피는 모싯대도 있는데요. 흰색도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 이렇게 많은 꽃들이 긴 꽃줄기에 달려서 피는 모싯대이고요. 잎은 이런 모습으로 생겼습니다. 모싯대가 월동을 잘하는 야생화이기 때문에 이렇게 잎과 줄기가 시들어가지만 땅속에 있는 뿌리는 월동을 잘하고 또 다음해 봄에 새로운 싹이 올라옵니다.